지난주에 술을 팔지 않는다며 편의점주를 폭행한 중학생에 대해 보도해드렸는데요. 이 학생은 이미 10여 차례 폭행과 절도 등으로 입건된 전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소년범들의 경우 성인들보다 재판이 길어지는 데다 처분이 나오기 전까지 선제적인 보호관찰도 이루어지지 않아서 재범을 부추긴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고등학교 1학년 나이인 16살의 두 청소년. 두 사람은 올해 초 SNS상에서 한 살 많은 또래와 시비가 붙었다가 원주의 한 PC방에서 7명이 1명을 때려 공동폭행으로 입건됐습니다. 경찰과 검찰 조사를 거쳐 지금은 피해자와 합의를 위한 형사조정 단계입니다. 사건이 일어난 지 어느덧 8개월인데 정작 재판은 아직 들어가지도 못했습니다.
오래 걸리다 보니까 언제 잡히지 하다가 이제 문자 오면 이제 뭐 검찰로 넘어갔다, 뭐 조사 받아야 된다 뭐 이러면 갑자기 또 무서워지고 좀 많이 뭔가 불안해지고 네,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 청소년들만 그런 게 아닙니다. 소년범들의 보호처분 확정까지 걸리는 시간은 평균 205일로 무려 7달인데 성인의 형사사건 처리 기간이 5달이니까 2달이 더 걸립니다.
1년 후에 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내가 잘못했던 거를 뉘우치기보다는 때로는 내가 여기 와 있지? 그냥 시간만 때우고 갈까?
2006년부터 2020년까지 소년범들의 재범 건수는 46만 6천 건인데 이 중에 35만 4천 건, 무려 76%가 직전 범행 이후 1년 안에 이루어집니다. 절반가량이 직전 범행에서 3년 넘어서나 벌어지는 성인과 대조적입니다. 소년범에 대한 사법 절차가 일반 재판보다도 지연되면서 재범을 막을 수 있는 중요한 기간에 보호관찰 같은 적절한 조치가 이루어질 수 없는 상태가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초범인데 아주 경미한데도 불구하고 아, 나 이 생 망했어. 이번 생은 끝이야. 하고 더 많은 사고들을 벌인다는 거죠. 불안 심리로.
법무부가 지난해 재판 전 보호관찰 제도를 추진하겠다고 공언했지만 지금까지 현장에 도입되지 않으면서 재판 전까지 이들 청소년을 관리할 수 있는 수단은 여전히 공백 상태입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